솔직히 말해 배드민턴의 슈퍼 1000 슬램이라는 표현은 테니스의 그랜드슬램에 비하면 아직은 대중적 인지도가 한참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안세영 선수가 써 내려가고 있는 역사의 가치를 폄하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테니스 그랜드슬램이 수십 년간 쌓아온 권위와 명성에 비견될 수는 없겠지만 배드민턴 슈퍼 1000 시리즈는 그 자체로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총출동하는 그야말로 죽음의 조와 다름없는 격전지입니다. 이런 무대에서 한 선수가 시즌 내내 압도적인 기량을 선보이며 4개 대회를 모두 제패하려 한다는 것은 그 어떤 스포츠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경이로운 업적이라고 감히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안세영은 단순히 배드민턴 역사를 새로 쓰는 것을 넘어 한국 스포츠사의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발자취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도전 그 자체입니다. 2025년 시즌 안세영 선수는 이미 말레이시아 오픈, 전영 오픈, 그리고 인도네시아 오픈까지 3개의 슈퍼 1000 시리즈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이 대회들은 배드민턴 월드투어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으로 상위 랭커들이 총출동하여 우승을 다투는 메이저 중의 메이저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의 선전이 아니라 매 대회마다 세계 정상급 선수들을 상대로 펼쳐지는 피말리는 접전 속에서 꾸준히 승리를 쟁취해왔다는 점에서 그녀의 기량과 정신력은 이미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마치 테니스의 호주 오픈, 프랑스 오픈, 윔블던, US 오픈처럼 이 4개의 슈퍼 1000 대회는 한 시즌 동안 선수들의 기량과 체력, 정신력을 극한으로 시험하는 그야말로 철인 3종 경기와 같은 무대입니다. 이 살인적인 일정을 소화하며 매번 최고의 퍼포먼스를 유지하는 것은 상상 이상의 고통과 노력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지금 안세영은 시즌 마지막 슈퍼 1000 시리즈인 중국 오픈에서 8강을 넘어 4강에 진출하며 이전인 미답의 슈퍼 1000 슬램 달성에 단두 발짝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는 그 어떤 남자 선수도 심지어 배드민턴 강국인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의 전설적인 선수들조차도 한 시즌에 이루지 못했던 대기록입니다. 그녀가 지금 이뤄내고 있는 것은 단순한 우승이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종목 자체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는 일이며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에게 불가능은 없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역사가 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중국 오픈 8강에서 세계 랭킹 5위이자 숙적인 중국의 천위페이 선수를 2대0으로 제압한 것은 안세영의 성장을 명확히 보여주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대목입니다. 과거 안세영은 천위페이에게 첫 7번의 맞대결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하며 천위페이 징크스라는 거대한 그림자에 갇혀 있었습니다. 당시 그녀에게 천위페이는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이자 심리적 압박의 상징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2022년 말레이시아 마스터즈에서 마침내 첫 승을 거둔 이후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천위페이를 향한 끈질긴 추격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번 중국 오픈에서의 승리는 마침내 상대 전적 13승 13패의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그야말로 운명의 대결의 종지부를 찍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패 기록을 넘어 안세영이 정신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얼마나 경이로운 성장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기록입니다. 마치 오랜 시간 챔피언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도전자 복서가 마침내 숙적과의 리매치에서 열세를 극복하고 동률을 만드는 것처럼 이 승리는 안세영에게 엄청난 자신감을 안겨주었을 것이며 그녀가 진정한 세계 최강의 자리에 우뚝 섰음을 만천하에 선포하는 전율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천위페이는 더 이상 그녀의 징크스가 아닌 그녀의 위대한 여정 속에서 극복해야 할 하나의 이정표로 기억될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경기를 보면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인 포핸드 인아웃 대각선 포인트와 끈질긴 슬라이딩 수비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그녀의 철학과 집념, 그리고 강철 같은 정신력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8강전 초반 2대4로 밀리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을 때도 그녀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 그녀의 시그니처인 포핸드 인아웃 대각선 공격이 번개처럼 터져나오며 첫 역전에 성공했고, 이는 단순한 한 점이 아닌 경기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마법 같은 한방이었습니다. 이 공격은 그녀가 단순히 기술이 뛰어난 것을 넘어 위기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활용하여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비범한 판단력과 담대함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천위페이 선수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의 끈질긴 슬라이딩 수비는 그녀의 강인한 체력과 불굴의 정신력을 대변합니다. 상대의 강력한 스매시와 정교한 드롭샷을 마치 거미줄처럼 엮고 끊임없이 받아내고 심지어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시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등대처럼 그녀가 코트 위에서 얼마나 견고하고 예측 불가능한 존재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성도와 더불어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승부욕, 그리고 극한의 압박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침착함은 그녀를 세계 최강의 자리에 올려놓은 핵심 원동력이며 그녀의 경기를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전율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플레이는 단순한 배드민턴 경기를 넘어 한 인간이 역경을 극복하고 정점에 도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한 편의 서사시와 같습니다. 이제 안세영 선수에게 남은 것은 단 두 번의 승리뿐입니다. 하지만 이 두 번의 승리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배드민턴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전설적인 위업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4강전에서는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은 중국의 한위의 선수와 맞붙게 됩니다.
한위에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이지만 안세영은 이미 수많은 중국 선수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중국 킬러라는 별명까지 얻은 바 있습니다. 만약 이 고비를 넘는다면 대망의 결승전에서는 지난주 일본 오픈 결승에서 만났던 또 다른 중국의 강자 왕즈이 선수와의 리매치가 유력합니다. 이 두 경기는 안세영의 슈퍼 1000 슬램 달성 여부를 결정할 운명의 대결이 될 것입니다. 현재 전 세계 배드민턴계는 안세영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각국의 스포츠 언론들은 연일 그녀의 소식을 대서특필하며 배드민턴 여제의 탄생, 새로운 역사의 서막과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배드민턴 강국인 중국과 인도네시아 언론들도 그녀의 기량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으면서도 자국 선수들이 그녀의 질주를 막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세영의 강철 같은 체력과 흔들림 없는 정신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압박감을 이겨내고 이 위업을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입을 모읍니다. 물론 스포츠에서 방심은 금물이라는 격언이 있듯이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겠지만 현재 안세영의 기세와 컨디션, 그리고 그녀가 보여준 불굴의 의지를 고려할 때 그녀가 이 두 경기를 모두 승리로 장식하고 배드민턴 월드투어 역사상 전례 없는 슈퍼 1000 시리즈 4대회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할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만약 이 위업을 달성한다면 안세영은 단순히 한국 배드민턴의 역사를 넘어 세계 배드민턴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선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그녀의 이름은 배드민턴 명예의 전당에 영원히 새겨질 것입니다. 그녀의 도전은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는 감동적인 드라마가 될 것이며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은 그녀의 마지막 두 발짝에 숨죽이며 시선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이 현실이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